연봉 일억을 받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인데 살기 쉽지가 않아요. 좋은 차 타고 좋은 집에 살고 쓸 거 쓰고 외식도 가고 여행도 가고 이런 거 다 하는데 뭔가 불안하고 허한 상황. 네, 반갑습니다. 황 소장입니다. 이번 제목은 어떻게 보면 좀 연봉 일억의 삶, 연봉 일억을 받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인데, 근데 이게 연봉 일억이 언제 받느냐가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키가 백칠십이면 큰 거냐 작은 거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언제냐에 따라서 백칠십이 크다 작다 말할 수 있지, 그냥 백칠십이 크다 작다 그냥 말할 수 없단 말이에요. 기, 비교할 수 있는 그게 있, 있어야죠. 그러니까 연봉 일억도 사실은 마찬가지예요. 언제 되느냐가 관건이에요. 혼자 벌어서 혼자 쓰면서 그 정도 연봉이면 거기다 이십 대다. 어, 그럼 뭐 아주 훌륭하죠. 상당히 이십 대에서는 높은 소득에 포함이 되죠. 근데 이제 삼십 대가 돼서도 혼자 산다. 혼자만 책임지면 되고 어디 지원할 게 없고 연봉 일억이다. 그러면 어디 가서 아쉬운 소리 안 하고 편안하게 할 거 다 하면서 집도 그래도 괜찮은데 혼자 살기에 괜찮은데 살면서 쭉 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부양할 가족이 있다. 아, 얘기가 확 달라지죠. 혼자 벌어서 와이프랑 애랑 셋이 써야 된다. 이제 경제적인 어떤 뭐 편안함? 이런 게 혼자 살 때랑은 차이가 확 많이 나죠. 물론 근데 이것도 어느 지역에 사느냐에 따라 좀 차이가 있어요. 집값이 좀 비교적 낮은 지역에 사느냐, 아니 좀 높은 지역에 사느냐, 아니 물가가 좀 높은 지역에 사냐, 낮은 지역에 사냐. 예를 들어서 뭐 강남을 기준으로 한다. 제가 있는 강남을 기준으로 해서 나 있고 아내 있고 애들이 둘이 있다. 초딩 둘이 있다. 아, 강남에서. 그러면 살기 쉽지가 않아요. 얼마 전에 오신 분이 강남에서 자녀 키우는데 초딩, 초등학생 두 명이었는데 애 한 명당 교육비가 삼백 정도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둘, 둘만 해도 육백 정도고, 그 외에 이제 상주하는 도우미, 요새 상주 도우미 우리나라 사람인지 뭐 중국 사람인지에 따라서 뭐 이백, 이백오십이 정도 되거든요. 그럼 그것만 해도 한 팔백오십 되죠. 그거 외에 이제 차도 한 대씩 있어야겠죠? 그럼 뭐 차 할부 뭐 좀 있겠죠? 보험료 있겠죠? 기름 넣어야죠? 그러면 그거 뭐 백오십은 당연히 넘어가겠죠? 그럼 일단 기본 천 되겠죠? 월 지출이. 그럼 본인들도 써야죠? 그래서 뭐 거기 생활비 들어가겠죠? 장 보는 거부터 해서 공과금 이런 거 뭐 일, 이백 그냥 되겠죠? 거기 플러스 본인들 용돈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옷도 사야 되겠죠? 그리고 외식도 한번 해야 되겠죠? 그럼 뭐 천오백, 천육백 그냥 네, 이렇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교육비가 삼백이 와 엄청나게 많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누군가한테는 그거 갖고 교육이 돼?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교육비도 이게 천차만별이거든요. 뿐만 아니라 뭐 생활비도 마찬가지고 뭐도 마찬가지고. 근데 연봉 일억의 삶이라고 친다면 강남에서 살면 그렇게 혼자 연봉 일억이다, 부부가 연봉 일억씩 된다 그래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혼자 살면서 자녀 교육하면서 강남이라는 경우에, 왜냐면 강남에는 지출할 것들이 많으니까 다른 애들 다 학원 보내고 뭐 가야 하는데 우리 애만 안 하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런 것도 좀 해야 되고 하려면 여기서 연봉 일억으로 살기에는 상당히 빡빡하죠. 연봉 일억을 목표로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연봉 일억 되면 뭔가 막 달라질 것 같고 막 뭔가 쫙 하, 어, 그런 건 없어요. 혼자 살면 괜찮아요. 혼자 살면 여유롭죠. 어느 정도 이상. 근데 그게 아니고 결혼을 해서 사는 경우라면 좀 얘기가 다르죠. 그리고 어 그러면 좀 집값도 싸고 물가도 좀 낮은 데서 살면 또 괜찮냐? 그건 생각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소득이 있으면 그 소득에 맞춰 지출을 하게 되면 사실 돈 모으기 빡빡하거든요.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연봉 일억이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은 직장인들이 목표로 하는 금액이기도 하고, 그게 늘어나는 만큼 내가 지출을 같이 늘렸을 때는 어, 향후에 뺄 게 없어지는 상황. 아까 얘기로 좀 돌아가서 아이들 교육비 삼백만 원씩 들어가고 아줌마 있고 우리 둘이 차 굴리고 밥도 먹고 어쩌고저쩌고 해요. 여기서 뭘 빼? 애 교육 이렇게 시켜야지. 얘가 여기서 빼면 공부하는데 지장 생길 것 같거든요. 그럼 교육비는 그리고 또 놔둬. 그럼 우리 둘이 맞벌이 하는데 아줌마 없으면 어떡해? 아줌마 있어야 돼요. 그럼 팔백오십 그대로 가는 거예요. 우리 둘이 둘 다 사업하는데 차는 두 대 있어야지. 그럼 천 그냥 고정 가는 거죠. 뺄 게 없어요. 이렇게 돼버리면. 늘어난 상태에서 줄이기가 어려워요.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근데 지출을 통제하면서 연봉이 높아졌을 땐 얘기가 달라요. 그러니까 오셨던 분 중에 월 육백오십인가 정도를 두 분이 합해서 버는데 백오십 빼고 다 저축하는 분도 있어요. 그리고 오셨던 의사분 중에 여자 의사인데 그분은 그분도 본인이 쓰는 게 백이십인가 백오십인가 말고 나머지 한 달에 뭐 팔백인가 천씩을 매달 저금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이런 경우에는 소득이 늘더라도 지출을 같이 안 늘리는 경우에 이렇게 돼버리면 그 이후에 우리가 자산을 이루거나 재테크를 해서 뭐 어느 정도 자산 소득이 만들어지거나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인데, 소득과 함께 지출이 같이 늘어나 버리면 좋은 것을 누리고 살지만 좋은 차 타고 좋은 집에 살고 우리가 쓸 거 쓰고 외식도 가고 여행도 가고 이런 거 다 하는데 뭔가 불안하고 허한 상황이 유지되죠. 겉으로는 그럴싸해보고 남들이 부러워하긴 하지만 내 속으로는 아, 내가 하던 일이 조금 안 되면 어떡하나 이런 혹시라도 그리고 내가 지금 당장 일 못하면 어떻게 되지? 아, 일 하기 싫어도 꼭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연봉이 사실 일억이 되든 몇 억이 되든 아니 몇 천이 되든 얼마가 되든 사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내가 돈을 모으고 있는 상황이 되는지 아니면 어, 본전인지 아니면 모으고 있지만 내가 이게 모여져 가지고 재테크를 하기에 좀 미미한 정도로 모으고 있는지 이거를 잘 생각해 보세요. 누구는 일 년에 뭐 삼억 사억을 벌어도 모으는 게 오천 미만이기도 해요. 누구는 일 년에 버는 게 일억 미만인데도 오, 육천씩 모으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연봉을 얼마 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얼마씩 모으고 있는지, 내 자산이 얼마씩 늘어나고 있는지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궁금하신 부분 댓글 쓰시면 제가 짧은 건 댓글로, 긴 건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현금 백억으로 어느 위치에 있는 어느 정도 층수의 건물을 살 수 있는지 그게 한번 궁금해요. 이삼백억짜리.
이 백억도 애매하거든. 백억을 갖고 있잖아? 눈은 어디로 가냐? 백오십억에 가 있어. 그게 왜 그렇게 되냐면 이유가 있어.